자, 그러면 이번 주 롤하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롤하이 백오십 회차 롤하이고요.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동영상 링크로 되어 있는 설명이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죠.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구원의 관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칼바람이네요. 자, 바드궁 대박 났는데, 어? 야, 와, 좋아. 센스 플레이. 야, 그래버스 한타? 끝까지? 어, 이겼어, 한타. 어, 되게 센스 있는 플레이다. 한국에서도 만약에 이런 일이 있으면은 쓸만한 그런 좋은 그런 플레이인 듯? 여기서 이제 바드궁 맞았는데 이 바드궁을 풀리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라이즈궁. 이거는 진짜 good idea죠. 어, 좋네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기억할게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기억할게. 자, 판테온 상대기지 쪽에서 자, 무적 받고 넘어가기. <laughs> 따봉. 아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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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무적 괜히 줬지? 아, 이거 참. 고마워. 고마워. <laughs> 아, 당황했어요, 케일이. 자, 이런 영상이었고. 아유, 그 다음 영상입니다. 무한 댐프시롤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아, 신챔이네, 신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벨베스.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우르프 가오리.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우르프 가오리.
마무리.
우다우다우다다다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부다부다부다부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부다부다. 아우, 뭐야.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확인사살 뭐야, 확인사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확인사살. 확인사살 확실하네, 이 녀석. <laughs> 아, 왜 깨져서 때려. 그니까 포탑을 그냥 뭉개버리네요. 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드래곤 싸움. 유미 아펠 질리언이야. 와, 재밌겠다. 자, 어, 다이애나 들어와서. 어, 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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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파란 팀이 드래곤을
어쩐지 너무 뭉쳐있더라니. 아, 이거 참. 화염포 빠바바바박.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릭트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트릭. 르블랑의 트릭쇼. 르블랑 유미. 아, 진짜 빡치는 조합이지. 르블랑 유미. 알카리 와가지고. 자, 분신 쪼개주고. 어? 어? 분신한테 유미가, 와, 이거 강심장이야, 유미. 오, 데려다, 데려왔어, 데려왔어. 이야, 조냐까지. 어, 와, 둘이 이렇게 이모티콘 교환까지. 와, 이거 뭔데? 아, 이거는 속을 수밖에 없지. 이건 진짜 속을 수밖에 없지. 르블랑이 딱 은신된 상태에서 유미가 갈아탄 거여가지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라샤이마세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이라샤이마세. 어, 가붕이와 세붕이의 그냥 상남자 라인전. 아, 데마시아. 어! 오, 깜짝이야. 와, 이게 <laughs> 아니야. 운도 지질나게 없다. 자, 모아놓고 <laughs> 타이밍 봐라. 미래를 봤나? 얘는 뭔 여기서 모으고 있었대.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쌍조냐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쌍조냐. 다리우스. 어, 벨베스 여기 벨, 벨베스. 어, 벨베스 여기. 아, 여제님. 아, 여제님. <laughs> 여제님 찍혔다. 오, 다리. 아, 너무 세요. 아, 시원해요. 한 명 어딨어? 한 명 어딨어? 한 명 어딨어? 저기 있다. 사일러스. 아, 좀 너무 세 보이는데? 십칠 레벨 쌍버프 다리우스. 자, 사일러스. 어! 아, 아, 이게. 아, 아쉽네. 조냐 타이밍이. 아, 다리우스 이거. 서로 이제 마지막에 개피라고 생각해가지고 서로 궁 누르고 바로 조냐 켰는데.
아, 궁존이야 둘 다. <laughs> 체력 봐봐, 미쳤네. <laughs> 아, 사일러스 팔이 더 빠르죠? 사일러스 공격이 더 빠릅니다. W, W. 다리우스는 평타 때려야 된다고. 자, 그 다음에 다음 영상입니다. 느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오소이. 아, 아, 안다. 으, 사타, 사타꽝. 제라스, 신, 오, 야, 오, 원, 투, 쓰리, 포. 뭐야? <laughs> 아이고, 또 피해고. 잘 맞추는데? 아, 잘, 아, 잘 피하는데? 아, 제라스 이런 장면 많이 나옵니다. 아, 이게 특히 진은 얘가 신속의 장화를 많이 가가지고 이속도 빠르단 말이야. 이론상 풀템 노딜이 가능해요. 여기서 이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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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laughs> 이거 핑 겁나 찍혔겠는데. 아, 더블유 하나 맞췄네. 마지막에 스턴 하나랑. 아, 아, 이렇게 제라스 이렇게 되면 진짜 접고 싶어 진짜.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정글러 시청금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정글러 시청금지. 자, 아, 블리츠크랭크 개자식. <laughs> 아! <laughs> 체력 일 남았었는데. 아, 어? 이것도 뺑글 돌아가지고 반대쪽에서 이거를? 아! 죽여 저 새끼. 아야 진짜 열받았다. 열받았어. 열받았어. 아니 블리츠. 아이씨. 일부러 맞아주네. 감정지배의 신인데? 아, 땡겨. 방뽕? <laughs> 야, 감정지배를 이렇게 잘한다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한 대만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한 대만. 자, 협곡이고 블루 먹여주고. 자, 와드, 어, 와드 테라요, 텔. 아, 오공 뒤에서 덮치고. 자, 자크와 라이즈.
어, 라이즈궁, 라이즈궁 타. 어, 젤리, 젤리, 아, 젤리, 아, 젤리가 이런 판정이네. <laughs> 아, 아, 이게 이렇게 된다. 와, 맞아, 맞아. 젤리가 이런 판정이었어. 젤리가 라이즈 궁 타는 판정이에요. 봐봐요. 여기서 젤리가 터졌을 때 이게 라이즈 궁을 탄 판정이야. 타고 터진 거야. 그래가지고 이 젤리가 라이즈 궁 저기 저기로 가는 거죠? 아, 하나 남았는데. 아, 알맹이 하나 남았는데. 묻힌 어그로다. 와, 요런 영상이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로라이였고요. 자, 주제 투표 갈게요. 투표. 자, 이번 주 공동 삼 등 영상 쌍조냐였어요. 자, 다리우스 일단 쇼부터 시작하죠. 아, 꽉! 시원해. 언제 봐도 다리우스. 원딜은 그냥 그냥 죽는 거야. 자, 라스트 하나. 어딨어, 어딨어, 사일러스. 자, 여기서 이제 서로 맞딜교하고 궁조냐. <laughs> 더블유 광클. 새끼야, 펜타는 안 되지. 자, 이번 주 삼 등, 공동 삼 등 영상입니다. 한 대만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텔포를 타고 와, 오고 뒤에서 오공오고 한타 좀 하다가 라이즈궁 젤리 도착! 젤리 안착! 아, 개피옥으로. 와, 진짜 이거는 못 참아. 이건 너무, 이건 방구차야 진짜. 이거는 못 따라, 안 따라갈 수가 없어. 자, 이라샤이 마세 이번 주 이 등 영상이었습니다. 이라샤이 마세. 자, 여기서 이제 가형과 세트형의 영혼의 맞다이 이후에 어, 너 한 방 남았는데! 어! <laughs> 전멸딜. 절, 전멸로 셀프딜. 정글러 시청금지. 블리츠 이놈. 아, 체력 일 남았는데. 자, 아래쪽에서 빼먹었으니까 이번엔 위쪽으로. 아, 이거 타이밍이 기가 막히네. 이게 좀 뺐던 놈이네, 이놈. 열받았어, 열받았어.
그리고 좀 맞아줘. 죽어주는 척. 안 죽어줘. 죽을 줄 줄 알았지? 안 죽어줘, 안 죽어줘. <laughs> 안 죽어줘. 땡겨. 띄우고 방구뽕 조냐까지. <laughs> 아 진짜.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로라이였습니다. 그러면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로라이로 돌아오겠습니다. 유바!